한 주간 되게 바쁘셨죠?
아빠 여기 머리카락밖에 안 보여.
아, 그래요? 아, 이렇게 보이는구나.
하원이가 할아버지 대머리 할아버지야.
내보고 왜 대머리 되냐 물어보는데 내가 뭐라고 대답해?
우리 지으면은 내 대머리에다 뽀뽀합니다.
오늘은 다들 글을 잘 보내주셨고 그림이랑 사진이랑 같이 잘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
우리는 여기서 하나됨의 공동체를 꿈꾸어 본다.
진짜 우리 좋았잖아요, 그죠?
그럼.
네.
사그락 쏟아지는 가랑잎을 멍하니 바라보았다. 끝.
와, 완전 시인이야, 시인.
결혼하고 처음 이런 글을 봅니다.
난 선친에게는 왜 그리 어색하기만 했던지. 2020년 11월 16일 호프리.
눈물 난다.
<laughs> 왜 웃어? <laughs> 아빠 77도 시작을 너무 <laughs> 무겁게 시작해.
그래.
이렇게 강력한 건지 나도 몰랐어.
아니, 너무
이런 반응이 올지 몰랐어.
오케이.
그래.
아유, 참. 너무 공감이 100배라.
응.